빨간 모자에 낡은 청바지 하얀 운동화 신고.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허쏭TV 허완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통기타 강의 1편에서 예고해 드렸던 것처럼 본격적으로 그러면 이제 강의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시간에는 선곡을 왜 이루어질 수 없는 사랑으로 했는가에 대해서 설명을 했고요. 그러면 이루어질 수 없는 사랑을 이제 본격적으로 배울 건데요. 아마 이번 시간에는 내가 지금 이루어질 수 없는 사랑을 하고 있는 건가 하는 의문이 들 정도로, 네, 아주 쉽게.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 통기타 계속 실패하신 분들 있죠. 뭐 손이 아파서 실패했든 손이 굳어서 실패했든 뭐 하여간 실패하신 분들 제 강의를 보고 다시 한번 도전해 보십시오. 제가 하라는 대로 하면 이번엔 통기타, 네, 성공하실 수 있습니다. 저는 정말 아주 쉽게, 보통 뭐 제가 통기타 강사도 많이 하고 뭐 실용음악 학원도 15년 이상 운영하고 제가 많이 가르쳐보고 했는데요. 기타를 잘 치는 사람들은 잘 못 치는 사람들의 그 마음을 잘 몰라요. 왜 이게 안 될까? 뭐 그건 기타뿐만이 아니라 모든 게 다 그렇죠. 세상의 모든 원리가. 우리가 밥 먹듯이 맨날 하던 거는, 예, 쉽지만 쉽게 얘기해서 그거죠. 이제 갓난 애기들 기는 것도 어려운 애들은, 그죠? 우리는 기는 거 얼마나 쉽습니까? 걷는 거 얼마나 쉬워요. 그러나 애기들은, 그죠? 첫 걸음마가 어려운 것처럼 똑같습니다. 기타리스트들이나 뭐 통기타 가수들, 일반 프로 뮤지션들에게는, 예, 굉장히 쉬운 일이지만 정말 기타를 처음 잡는 분들에게는 너무너무 어렵거든요. 그런데 기타를 잘 치는 사람들이 대부분 가르치기 때문에 이게 중간에 아주 세밀한 부분이 연결이 안 되고, 예, 가르쳐지지 않고 그 원인을 잘 파악하지 못하고 넘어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나머지 이제 연습을 하라고 이런 얘기죠. 근데 연습을 하다 보면 도대체 내가 왜 안 되는지 이유를 모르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왜냐하면 그 중간에 생략된 부분이 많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아주 쉽게 하나하나, 네. 그러면서도 뭔가 좀 퀄리티 있게, 네. 제가 첫 번째 시간에 말씀드렸지만 우리가 뭐 동요나 민요 하려고 통기타 배우는 거 아니잖아요. 그리고 뭐 멋지게 뭐 클래식 기타 뭐 연주하고 뭐 핑거 기타 이런 연주하려고 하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 일렉 기타 뭐 어려운 솔로하고 이런 거 하려는 거 아니잖아요. 가요책 펴놓고, 그죠? 가요책 펴놓고 친구들하고 뭐 가족들하고 캠핑 같은 데 갔을 때 통기타 하나 딱 놓고 한두 곡 정도, 네? 좀 칠 수 있는 곡 있으면 얼마나 멋집니까? 그게 통기타의 낭만인 거거든요.
뭐 요즘 뭐 노래방 반주기 뭐 핸드폰으로도 되고 해서 반주가 뭐 굉장히 넘쳐납니다만, 그런 반주를 놓고 하는 거하고 이 내가 악기를 가지고 특히 통기타를 가지고 연주하면서 노래하는 거는 또 색다른 낭만이 있는 거거든요. 그거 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른손을 가지고 먼저 시작을 합니다. 왼손을 일단 놔두세요. 네. 일단 오른손을 가지고 오늘 그 오른손을 가지고 그러면, 자, 오른손으로 하는 방법에는 이렇게 치는 걸 말 그대로 영어 그대로 스트로크라고 하죠. 자, 그리고 하나하나 뜯는 거 아르페지오라고 하죠. 아르페지오를 먼저 하겠습니다. 어떤 분들은 스트로크가 더 선생님 쉬운데 왜 아르페지오를 먼저 하나요? 그러기 때문에 아르페지오를 해야 됩니다. 스트로크 이거 못하는 사람 어디 있어요? 물론 이것도 좀 어색하게 합니다만 이거는 그냥 일단 어쨌든 치면 되잖아요. 네. 치면 되는 거기 때문에 비교적 쉽습니다. 이거는 성취감이 별로 있을 수가 없어요. 그리고 정확도를 따지기 위해서는 또 정확하게 하나씩 하나씩 해나가는 게 중요한데요. 그러기 위해서는 아르페지오로 먼저 시작을 하는 것이 더 유리합니다. 자, 그러면 이루어질 수 없는 사랑이라는 곡을 할 건데요. 이루어질 수 없는 사랑은 슬로우 락이라는 주법의 곡입니다. 슬로우 락은 우리가 4분의 4박자, 4분의 3박자 이런 박자가 있지 않습니까? 뭐 4분의 2박자도 있고 2분의 2박자도 있고 있는데, 그냥 크게 우리가 주로 부르는 가요나 팝송은 4분의 3박자 계통, 3박자 계통의 노래와 4분의 4박자 계통 이 두 가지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뭐 그 외에 이론적인 건 너무 깊게 들어가면, 예, 그러니까 일단 오늘은 실기가 중요하니까. 자, 이루어질 수 없는 사랑은 악보에서 보시듯이 4분의 4박자의 슬로우 락입니다. 가장 많이 쓰이는 패턴이 slow go-go하고 슬로우 락인데, slow go-go 곡이 더 많아요, 훨씬. 그런데 슬로우 락으로 시작합니다. 슬로우 고고는 4분의 4박자는 뭡니까? 4분음표가 한 마디 안에 4개 있는 거잖아요. 자, 이걸 8분음표로 놔두면 8개죠. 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슬로우 락은 네, 4분음표가 4개 있는 건 똑같습니다. 슬로우 고고하고. 그런데 얘는 8분음표로 나누는 것이 아니라 셋 잇단음표로 나눕니다. 한 박자를 셋 잇단음표로 나눕니다. 자, 즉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하면 한 마디 안에 네 번을 연주했다고 치면 8번을 연주하게 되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렇게 되는 거죠. 네, 한 박자를 두 개씩 나눴으니까 4개, 한 마디 하는 4개가 아니라 8개가 되는 거겠죠. 네. 자, 그러면 slow go-go는 그렇고요. 슬로우 락은 한 박자를 3개로 나누는 거죠. 셋 있다는 표로 나누니까 1, 2, 3, 4, 5, 6, 1, 2, 3, 4, 5, 6. 예. 그러면 총 12개가 되는 거죠. 4 곱하기 3은 12개. 예, 산수를 잘하면 됩니다. 그래서 총 12개를 쳐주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쳐주면 되느냐? 자, 왼손 신경 쓰지 마세요. 원래 기타를 이렇게 눕히면 좀 안 좋은데 여러분들 카메라 잘 보이시라고 좀 눕혀서 제가 일단 담당하는 손가락별로 줄을 한번 볼게요. 자, 우리 기타 줄은 아신 분도 있겠지만 제가 모르신다고 다 생각하고 아주 쉽게 설명합니다. 가장 두꺼운 거에서부터 얇은 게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1인칭 시점으로 해서 내가 이렇게 쭉 보면 얘가 1번 줄인 것 같아요. 그죠? 제일 가까이 있으니까. 그게 헷갈릴 수 있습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되고 가장 날씬한 거, 얇은 줄이 1입니다. 그리고 점점 두터운 거, 뚱뚱한 얘들이 번호가 높아지는 거예요. 그러면 1번 줄, 2번 줄, 3번 줄, 4번 줄, 5번 줄, 6번 줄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이 얘네들을 손가락마다 담당하는 줄이 있어요. 엄지손가락으로, 우리 이 엄지손가락으로는 베이스 줄이라고 하는 이 두꺼운 줄, 네, 얘네들을 담당합니다. 주로 4번, 5번, 6번 이렇게 되죠. 네. 자, 그 다음에 검지, 중지, 약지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그냥 편의상 1번, 2번, 3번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1번 손가락으로는 3번 줄 담당합니다. 3번 줄 담당하고요. 자, 2번 손가락으로는 2번 줄 담당합니다. 자, 1번 손가락으로 3번 줄 담당하고요. 2번 손가락으로 2번 줄 담당합니다. 자, 3번 손가락으로 1번 줄을 담당합니다. 자, 그러면 각자의 이렇게 포지션에 가게 되면 이런 식이 되겠죠. 이런 식이. 자, 엄지는 4번, 5번, 6번을 다 담당하는데 기본을 그냥 5번이라고 치죠. 이렇게 해서 요게 기본 포지션입니다. 예, 요게 기본 포지션이에요. 자, 그러면 슬로우 락을 실제로 연주를 해보겠습니다.
자, 한 박자가 이겁니다. 1, 2, 3. 네, 아까 말씀드렸듯이 한 박자를 3, 셋 있다는 표로 셋으로 나눴다 그랬죠. 그러면 1, 2, 3 이렇게 치면 한 박을 친 겁니다. 네. 자, 두 번째 박 4, 5, 6. 네, 이게 두 번째 박까지 친 겁니다. 이걸 연결해서 하면 1, 2, 3, 4, 5, 6. 네, 이게 한 마디 안에 두 번째 박자까지 친 겁니다. 자, 그럼 이걸 반복하면 어떻게 될까요? 네, 반복하면 한 마디가 완성되는 겁니다. 1, 2, 3, 4, 5, 6, 1, 2, 3, 4, 5, 6. 그럼 12번을 다 친 겁니다. 이게 슬로우 락의 기본 오른손 패턴입니다. 왼손 신경 쓰지 마시고 이것만 정말 눈 감고 자동으로 나올 수 있을 만큼 연습하세요. 뭐 빠르신 분들은 한 30분 만에 하시기도 하고 보통 1시간, 예, 뭐 좀 느린 분들은 뭐 하루 정도면, 예, 하루라에 하루 종일은 아니고요. 하루 반나절 정도만 이걸 아무리 감각이 없으신 분들도 이건 할 수 있을 겁니다. 1, 2, 3, 4, 5, 6. 이게 자동으로 돼야 됩니다. 자, 천천히 해볼게요. 1, 2, 3, 4, 5, 6. 1, 2, 3, 4, 5, 6. 자, 이게 속도가 어느 정도 나와야 되냐? 어느 정도 나와야지만 왼손으로 이제 코드가 진행되는데요. 이제 왼손으로 들어가게 되면 오른손을 볼 시간이 없어요. 예. 안 보고도 될 수 있을 정도로 이걸 해야 됩니다. 한 이 정도는 나와야 돼요. 이루어질 수 없는 사랑 원곡의 빠르기는 아마 한 이 정도 될 것 같은데요. 이 정도까지 나오면 좋습니다만은 이 정도까지 안 나와도 한 요 정도까지만 나와도 뭐 천천히 일단 시작하면 되니까요. 자꾸 하다 보면 속도는 빨라질 수 있으니까요. 네. 자, 여기서 중요한 거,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제발 천천히 하셔도 좋으니까 리듬이 맞게 가야 됩니다. 절대적인 템포가 맞게 가야 됩니다. 아예 템포를 느리게 간다고 생각하시고, 자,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하나 치고 뭐 초보자분들 이렇게 많이 합니다. 예, 빨랐다 느렸다 이런 거죠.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빠르게 할 거면 아예 빠르게. 근데 빠르게 처음에 어려우니까 아주 천천히 해도 좋으니까요. 이 템포감을 유지하는 거, 이게 중요합니다. 그래야지만 나중에 고생을 안 하시게 됩니다. 템포감을 유지하는 거.
자, 어차피 노래 하면서 하려고 통기타 배우는 거잖아요. 노래 또 들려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이루어졌음 사랑 2절 전해드릴게요. 밤새워 하얀 길을 나 홀로 걸었었다. 부드러운 내 모습은 지금은 어디에 가랑비야 내 얼굴을 더 세게 때려다오. 슬픈 내 눈물이 감춰질 수 있도록 이루어질 수 없는 사랑이었기에.